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7년 8월 19일 하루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몇 년 몇 월 며칠 이렇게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리냐면, 그만큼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시간 속에 또한 공간 속에 살아가고 있는 유한한 인생으로서 영원하신 우리 주님을 하루하루 기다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전부가 되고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의 궁극적인 모든 것이 되시기에 우리는 주어진 하루하루의 시간을 우리 주님을 기다리면서 살아가는 전 세계의 진실한 무형교회를 이루고 예수님의 몸을 이루는 모든 우리의 형제 자매들과 이렇게 묵상을 나누기를 매우 기뻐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세상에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처럼 각 시대마다 때마다 지역마다 세운 예수 그리스도의 오른손에 붙잡힌 바 된 일곱 별들의 종들이 있습니다. 그 일곱 별들은 주님만이 아시겠죠. 주님의 오른손에 붙잡힌 일곱 별들이 각 시대마다 일곱 교회마다 역사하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온 몸에 우리 예수님의 몸된 지체들이 골고루 잘 성장하고 성숙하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이를 때까지 성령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때로는 포도나무의 원줄기 되신 우리 주님 앞에 우리가 붙어 있으면서 때로는 쓴뿌리가 나고 아픔이 있을 때에 농부 되신 하나님께서 가지를 치시고 그 전지 작업을 하는 아픔 속에서 우리는 끝없이 포도나무의 원줄기 되신 요한복음의 15장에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처럼 아버지 하나님은 농부라고 하시면서 그 과정에서 우리는 잘 이 먼 길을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인류 역사 6000년의 인간 경작을 마무리하시면서 첫 열매인 14만 4천과 하늘의 주님의 신부들을 먼저 이방 땅에서 모으시고 마지막 7년의 야곱의 환란을 통해서 우리의 형제 나라인 에벨의 두 아들 중에 벨렉의 후손으로서 예수님도 유다지파 다윗이 부르러 오셔서 십자가로 승리하셔서 우리를 구속하셨기에 남은 고난을 7년을 채우면서 형제 나라인 이스라엘의 전체가 구원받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그러한 교차점에 우리는 2017년 8월 19일 아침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름도 잘 모르지만 유튜브 공간에 떠있는 수없이 많은 또한 사탄적인 많은 유혹과 악한 영향의 그러한 모든 소식과 소문과 뉴스가 많이 있지만 또한 이 인터넷 매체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 세계에 번개처럼 퍼져가고 있음을 알게 될 때에 비록 한국말로 밖에는 제가 감당할 수 있는 광야의 소리가 한정이 있지만 그래도 이 광야의 소리를 들으면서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사랑하고 회개하며 그분을 간절히 사모하고 기다리는 깨어있는 주님의 신부될 예비자들이 많이 깨어있고 마치 엘리야 시대에 엘리야가 갈멜산에 놀라운 그러한 영적인 싸움에서 대승을 했지만 인간이기에 그도 로뎀나무 아래서 절망하고 있을 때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천을 남겨두었다 숨겨두었다 하신 것처럼 이 시대에 아무리 세상이 악하고 대한민국 욕단이 후손이 이 사명을 떠나서 정치와 경제와 문화와 오락과 먹고 마시는 마치 노아의 홍수 전의 시대에 방불한 그러한 모든 것에 사람이 혼이 빠져 있지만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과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 음식으로 말하면 고단백의 프로틴이죠. Protein, high protein의 그 영양분을 하나님의 만나를 말씀으로 생명을 우리들에게 충만히 끊임없이 공급해 주시면서 저와 여러분들을 오늘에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이끌어 가시는 분은 만유를 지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삼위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은 도구일 따름이고 사람은 죄 속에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일 따름입니다. 그것을 인정하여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주님의 피로 죄 씻음 받고 또 주님의 피로 영원한 그 하나님의 피로 생명을 얻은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에 살아가지만 유한한 질그릇 같은 우리 육신의 심령 안에 영생을 품고 사는 놀라운 그러한 구속의 은혜를 받고 마지막 해산의 진통을 하는 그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은 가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지만 이 시대의 아웃사이더입니다. 메이저에 가고 싶지도 않고 mainstream에 우리가 빠져서 명예와 부와 돈을 추구하며 이벤트식 주님께서 알지 못하는 자칭 사역자로서 앞에서 설치는 그러한 것은 저의 사명이 아닙니다. 같이 선교인으로서 일찍이 대한민국을 떠나서 나그네처럼 살아가지만 예수님의 심정을 가지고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온 유다와 예루살렘과 유다와 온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주의 약속의 말씀대로 그런 명령을 준행하면서 저도 힘겹게 살아온 지극히 작은 자, 지극히 작은 소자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잃어버린 양을 찾으라는 우리 주님의 말씀처럼 오늘도 많은